흑미 애벌레를 갉아먹는 화랑곡나방 애벌레를 관찰했습니다. 이 애벌레는 자신의 몸에 털이 이렇게 나 있는 거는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실과 그 끈끈한 것들이 자기 몸을 이렇게 이제 에워싸게 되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몸을 보호하는 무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애벌레들은 저렇게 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떡지떡지 쌀을 붙여서 자기가 그 안에 들어가서 숨을 쉬고 있는 거지. 지금은 잠을 자고 있나 봐요. 이 애벌레는 검은색 그 쌀을 갉아먹기 때문에 붉은빛을 띱니다. 그러니까 애벌레 색이 흑미를 먹은 애들은 붉은색, 녹미를 먹은 애들은 좀 연두색, 그 다음에 그냥 흰 쌀을 먹는 애들은 흰 애벌레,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의 색 모양이 다릅니다. 그리고 쌀은 녹미도 겉껍질만 연두색인 거고 흑미도 겉껍질만 검은색이고 안에는 모두 흰색인 거나 공통점이에요. 이렇게 자신의 끈끈한 실을 토해내서 이렇게 쌀이 뭉쳐지게 해서 그 안에서 이제 살아갑니다.